소개하는 룸은 수피리어 룸입니다. 룸 사이즈는 28 square meter입니다. 방 번호는 1324호입니다. 자, 수피리어 룸은 역시 디럭스 룸과 같습니다. 룸의 구조는 대부분 들어간 입구 우측에는 욕실이 있고요. 왼쪽에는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바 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방입니다. 기본적으로 딜럭스, 프리미어 딜럭스, 수피리어 룸은 룸의 구조는 거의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같고요. 룸 크기도 같습니다. 주된 차이는 view입니다. 바다를 보는지 아니면은 정원을 보는지 또는 도로를 보는지 이렇게 view에 따라서 방의 등급이 결정이 됩니다. 자, 수피리어 룸은 도로를 봅니다. 먼저 방 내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침대는 king size bed입니다. Renovation이 약간 덜 된 느낌인데 룸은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자, king size bed이기 때문에 자녀 한 명 정도는 가운데 두고 잘 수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보면 앞에 삼성 TV가 보이고요. 그리고 거울이 보입니다. 저 거울 밑에는 의자가 있죠. 그리고 위에는 등이 있습니다. 이곳이 책상이자 화장대입니다. 침대 우측에 보면 이와 같이 소파 bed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들에게는 이곳이 침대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근데 성인이 오게 되면 이곳에 extra bed를 별도로 설치해 줍니다. 자, 지금 여기 의자 두 개와 빨래 건조대가 지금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 이게 원래는 발코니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비가 들이치기 때문에 지금 의자와 건조대를 안으로 들여놨습니다. 자, COVID-19 때문에 여기 방들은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방은 깨끗하고요. 자, 이거 다시 의자 두 개와 빨래 건조대는 여기 발코니 공간으로 내놓을 것입니다. 자, 이제 침대 설명했으니까요. 여기 공간 설명할까요? 지금 트렁크 두 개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밑에는 서랍이 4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속옷이나 기타 필요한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 방을 한 바퀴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피리어룸입니다. 바닥은 원목마루고요. 알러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미니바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지금 커피와 차 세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생수 2병, 컵이 있습니다. 글라스 2잔이죠. 그리고 커피 잔이 있습니다. 자, 커피 포트가 제공이 되고요. 플러그인 소켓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미니바는 비어 있습니다. COVID-19 때문에요. 자, 밑에 샌들 두 켤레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이렇게 옷걸이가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치 타월이 2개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안전금고, 세이프티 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산 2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뒤를 돌아보면 욕실입니다. 자, 문을 열면은 이와 같이 변기가 보이고요. 자, 왼쪽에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이 있고요. 자, 세면대는 깨끗합니다. 이와 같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타월이 2개가 제공이 됩니다. 자, 여기 헤어 드라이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어 드라이가 있고요. 플러그인 소켓이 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세면도구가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타월이 2개가 있고요. 세면도구. 자, 여기는 치약 칫솔이 없습니다. 그래서 치약 칫솔 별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자, 뒤에는 대용량 샴푸와 컨디셔너, 샤워젤, 로션 등이 준비되어 있고요. 컵 2개가 있습니다. 자, 티슈와 화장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샤워 부스입니다. 자, 샤워 부스 볼까요? 지금 위에 레인 샤워기가 달려 있고요. 샤워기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닦기 좋죠. 역시 이 방도 욕조는 없습니다. 그래서 욕조 없다는 거 분명히 밝히고요. 샤워 부스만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발코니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발코니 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우측에 옷걸이가 있는데요. 비치 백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자, 수피리어. 여기는 앞이 도로입니다. 자, 뭐 차들이 많이 다니는 도로는 아닌데요. 여기 창문 닫으면 조용합니다. 여기 차들이 많이 다니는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가 바다도 일부 보입니다. 그래서 road view고요. 여기가 바로 수피리어입니다. 평소에 조용한데요. 뭐 지나가는 사람들이 소리치면 방에서 약간 들리겠죠. 근데 지금 문 닫으면 아주 조용합니다.
자, 여기 바로 앞이 푸켓타운으로 가는 썽태우 정거장입니다. 그래서 썽태우 도착하는 것도 볼 수 있겠죠. 옆에 있는 방들이고요. 수피리어 룸이었습니다. 룸 사이즈나 인테리어는 거의 비슷합니다. 28 square meter입니다.